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고.
이거 어떻게 빼지? 이렇게 받침하는 거 없나?
판때기?
A few moments later.
얍. 팀장님, 지금 하시고 있는 작업이 어떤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여기에 이제 기존에 있던 이제 펌프를 제거하고 이제 새 펌프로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두 개잖아요.
네네.
왜 두 개가 있는 거냐면 하나가는 이제 메인으로 하나 놔두고 하나 고장날 수 있잖아요.
네. 아, 어.
고장나면은 이제 뭐 아래 거를 사용하든지 메인은 뭐 하나를 사용하다가 하나를 다시 열어서 얘를 잠그고 얘는 교체하고 그런 식으로 서브로 놔두는 거죠.
아, 약간 cascade 식이네요. 거의 비슷하게.
서브로 놔두는 거예요. 다시. 펌프의 역할은 이제 순환하는데 이제 도움을 주는, 빠르게 순환할 수 있게 힘을 더해주는 거죠.
음.
오고 씨.
네?
달.
좀 더 세워봐.
좀 더?
네.
하나 더.
네?
오, 미끄러.
아, 조심. 더 세워, 더 세워, 그냥. 네.
바로 육수 나오네. 바로 육수 나와.
A few moments later.
팔 떨어질 것 같아. 교대, 교대. 교대, 교대. 한 명씩 교대해요, 빨리. 아, 진짜. 힘들어.
왜 이러는 걸까요?
빨리. 아, 진짜.
야, 와! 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 <laughs> 이러면서 갑시다!
아,
야, 밑에 빼.
다 나와요?
<laughs> 네.
맨 밑, 입구 아무나.
아, 이거 맞춰야 되니까 여기서 해야겠다.
근데 이게 뭐 하는 건데요?
물 보충해주는 장치지.
물을 못.
그 화장실. 예.
응.
물 내리면 어떻게 돼?
아니,
물이 차 있으면 어떻게 돼요?
물이 빠지는. 물이 차 있으면,
물이 안 들어오죠.
예.
응, 물이 빠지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응.
거의 연행돼 가는데?
저희 국가대표보일러 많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